언론 보면 이제 칠백이십팔 조요? 내년 예산 관련한 예산 전쟁이 시작됐다 그러는데요.
네. 예산안.
제가 지난 토요일에 에, 우연히 채널 돌리다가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를 하는데 인재, 에, 한국의 인재 유출, 뭐 이 다큐멘터리예요.
음. 네.
근데 중국은 아시다시피 천인 계획이라는 게 있어갖고 과학자들을 최고급 대우를 해주면서 뭐 주로 미국에 많이 가 있는 중국 출신들을 다 국내로, 중국 국내로 들어오게, 들어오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미국 따라잡고 캐치업하고 오히려 넘어서고 하는 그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?
음. 그게 있죠. 음. 그렇죠.
견인차 역할을.
네.
근데 요새는 그 카이스트 교수 좀 우리나라에서 카이스트 교수나 뭐 잘 나간다는 교수한테 여러 차례 오파가 왔대요.
음. 네.
지금 자기보다 네 배 이상의 뭐를 더 주겠다.
음음 음.
뭐 그런 건데, 근데 자기는 안 가고 있다 이런 것도 있는데, 근데 가진 분도 있더라고요.
아, 많이 있어요, 지금?
아, 한국 그 아주 에, 그 유수의 과학자분이 중국 푸단 그, 그 샹하이의 푸단 대학 가갖고 있는데 그분을 인터뷰했는데, 아우, 제가 그, 그 구절에서 정말 먹먹해지더라.
네. 음.
뭐냐면 그래도 그 나름대로 자존심과 그 과학자에 대한 그 그래도 그 에, 국가적으로 이렇게 우대해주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아, 어려운 환경 속에서 버텨왔는데 알앤디 예산을 완전히 그 에, 칼질해가지고, 예?
십 퍼센트 잘랐죠. 네.
그거 하는 그걸 보고 자기는 결심을 했다.
음.
이 땅에서는 더 이상 가능성이 없다.
음. 음음.
그래서 지금 중국으로 가기로 했고 온 거 후회하지 않는다.
네. 네.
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요번에 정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왜 알앤디를 그렇게 그냥 칼질을 심하게 해가지고 그때 이권 카르텔 이런 걸 너무 무리하게 그쪽 분야로 적용해가지고 그 과학기술자들을 다 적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.
음. 음음. 네네.